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 MC를 꿈꾸는 청년 MC 섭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MC 섭이 또 이곳에 왔습니다. 암 연구하면 여기, 암 치료하면 여기, 어디죠? 바로 국립암센터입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 옆에 보이시나요? 네. 해시태그 샵 비타민, 샵 활력, 샵 에너지, 샵 태양, 샵 별빛, 우리 MC 소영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만해.
야하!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국립암센터에서 근무하는 간호사 MC 이소연입니다.
아, 소영님. 오늘도 미모가 열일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역시 칭찬을 넙죽넙죽 받는 스타일.
<laughs>
변치 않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소영님, 근데 오늘 저희가 모실 분 선생님이 엄청 유명하신 셀럽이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엄청 핫하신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이분은 의사들이 직접 뽑은 1위에 성정되신 명의이십니다.
와.
그래서 핫하신 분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지요.
야, 의사들이 뽑은 명의면 정말 best of best 아닙니까?
네네, 의사들이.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명의를 저희가 모시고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됐군요.
네. 네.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오늘의 주인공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와주시죠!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암센터에서 산부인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임명철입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 산부인과 부인 종양에는 난소암도 있고 자궁경부암, 내막암이 있는데요.
네네. 네.
이들 암에 대해서 저희가 수술적인 치료도 하고 항암 치료, 면역 치료도 하고 있고요. 또 조금 더 넓게는 암 전 단계의 질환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넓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광범위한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우리 임명철 교수님 <laughs> 자세히 좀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소영님?
네.
네, <laughs> 저희가 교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예.
로봇 수술이면 로봇 수술, 복강경이면 복강경, 하이펙이면 하이펙, 부인암 명의 임명철 교수님은 2010년 국립암센터 자궁암센터 전문의로 시작하셨고요. 현재는 자궁난소암센터 전문의이시고 암 빅데이터 인공지능 연구과 윤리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laughs> 예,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제가 빠르게 좀 읽어드릴게요.
네.
유니버설 사회적 연구과, 의독학 연구과, 종양면역 연구과, 희귀소아암 연구과, 영양제수석 연구원으로 지금.
또 이어서 대한암학회 이사, 그리고 대한부인종양학회 유전성 부인암 소위원회 위원장님까지. 야, 너무 많으세요. 주요 논문이 무려 240여 개, 그리고 자궁암 백문백답 등 주요 저서 활동 10여 개, 그리고 동땡일보 명의가 추천한 명의 난소암 1위, 바로 우리 임명철 교수님이십니다.
네.
와.
되게 다양한 것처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사실은 뭐 진료하고 연구하고 이게 하나의 연속되어 있는 과정이고 그러한 활동들이 뭐 논문으로 나가기도 하고 책으로 나가기도 하고 저희가 진료실이나 수술장에서도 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이제 같은 업무에 연속된 하나의 일인데 그게 다양한 방식으로 표출돼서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냥 단순하게 딱 하나의 업무, 부인암 치료하고 연구하는 하나의 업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실 암이 굉장히 무서운 암이라고 들었는데 왜 이게 무서운 암인지 좀.
네. 네네.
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암이 난소암인데요.
네네.
근데 저희가 직관적으로 뭐 유방암, 대장암, 위암 이렇게 얘기하면 장기가 어디에 있을 것 같고 또 조직 검사가 미리 돼서 되게 암 진단을 받고 어떻게 치료할 거라는 게 계획이 잡히는데 말씀드릴 난소암은 사실 복강 내에 이렇게 좀 숨어 있는 장기에서 발생하는 암이거든요.
네.
그리고 난소암의 대부분은 또 난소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난관이나 자궁 내막증 등 다른 외부 세포에서 발생한 암이 난소에 들어가서 자라는 암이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되게 어려워요.
네.
그리고 이제 조직 검사를 하더라도 난소의 조직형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한 30가지가 넘기 때문에 그러한 다양한 조직형을 정확하게 진단하는데 시간이 또 걸리고, 복강경으로 저희가 봐도 물론 CT로 봐도 정확하게 전이가 어디까지 되어 있는지 보기가 어렵지만 복강경으로 본다고 해도 저희가 대장도 있고 소장도 이렇게 장들이 겹쳐 있는데 복강경으로 보면 아주 일부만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복강경으로 본 소견하고 개복을 했을 때 소견이 또 다르고, 또 하나의 어려운 점은 큰 수술을 해서 배 안에 있는 종양을 작게 한 다음에 항암을 해야지 효과가 좋은데 큰 수술 후에 바로 또 항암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고, 또 이제 이 종양이 전이가 된 것들이 유전적으로 다양하기 때문에 표적 치료나 이런 걸 굉장히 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이 암이 진단, 또 치료의 과정, 치료 이후의 경과를 보는 과정들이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는 암이 난소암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난소암이 이제 조기 발견이 어렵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요즘 검진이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네. 그래서 이제 자궁경부암이나 몇 가지 암들은 검진의 방법이 확실하게 이제 좀 정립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몸의 복강 안에 이렇게 소장, 대장이 있고 사실 난소가 그 사이에 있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어.
이런 복강 내에 이렇게 튀어져 있는 암인데요.
저희가 복강경을 하기 전까지는 난소를 보기가 어렵고 외부적인 검진으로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난소가 있고 옆에 나팔관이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는 이 나팔관에서 대부분 세포가 변성이 돼서 변성된 세포가 난소에 들어가서 생기는 암이 대부분 난소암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성된 세포를 저희가 지금은 미리 알아낼 수 있는 기술이 의학적으로 없기 때문에 현재는 난소암은 검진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의학적인 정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솔직히 열어보기 전까지는 모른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게 증상이 있으면은 꽤 진행이 된 상태일까요?
네. 네네. 네. 네, 대부분은 이제 복부 팽만감, 또 소화가 안 되고 또 숨이 좀 차고 이런 증상이 발현이 되시면 대개 복수가 차 있거나 복강 내 전이가 되어 있거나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난소의 종양이 꽤 큰 경우에 이제 발견이 되기 때문에 증상이 있으면 상당 부분 진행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전이는 안 됐지만 난소의 혹이 굉장히 커서 아주 큰 거대 종괴를 이루면 이게 터지지만 않았다면 1기 아주 초반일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는 증상이 있어도 초기로 진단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다고 꼭 진행되는 암은 아니고요. 그게 어디까지 정말 가 있는지가 기수를, 병기를 정하는 그런 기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듣기만 해도 너무 오싹한 그런 암인 것 같은데 이 난소암이 발생하게 된 원인이 좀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이제 저희가 그 몇 가지를 뒤돌아보면은 뭐 유전자 변이도 있고 또 자궁 내막증의 변성세포가 암화 과정을 거쳐서 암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이 과정에 빈번한 배란의 횟수가 증가할수록 난소암이 이렇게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딱 단일한 원인을 딱 집어내기는 어렵지만 보면은 이런 원인들이 대개 이제 난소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 지금 너무 상황이 심각한데 이 난소암의 생존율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난소암의 생존율은 아주 초기 1기, 2기인 단계와 또 3, 4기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초기에는 이제 저희가 1기, 2기, 3기, 4기로 나눠서 재발도 낮고 또 생존율도 매우 좋은 것이 이제 초기 암이 될 거고요. 이제 3, 4기로 넘어가게 되면 조금 상황은 다릅니다. 그래서 대개는 치료를 잘해도 10분 중에 8분은 재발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재발이 많은 것이 난소암이고, 난소암 재발하면 저희가 수술도 고려 다시 해야 되고 또 항암 치료도 다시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이 신체적으로 굉장히 힘든 치료를 다시 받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이제 하나의 저희 고민점이 됩니다. 그렇지만 예전에 비해서 20년 전 또 10년 전에 비해서 수술에 대한 것도 많이 발전을 했고요.
네네네.
또 항암 치료도 많이 발전을 했고 거기에 표적 치료라든가 면역 치료 같은 것이 잘 병합이 되면서 분명한 것은 생존율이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가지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이야기가 조금 무겁게 저희가 흘러가는데 놀랍게도 저희 컨텐츠 이름이 의사 기적을 말하다입니다.
네.
선생님, 이런 기적 같은 사례가 좀 있을까요? 난소암에서도.
이제 처음 진료실을 오실 때 보통 복수가 차고 막 전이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있는 채로 발견이 되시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전이가 많고 막 복수도 차 있고 숨도 쉬기가 힘들고 하니까 일부 알아보시기에는 아, 이러면 항암 치료만 받다가 몇 개월도 못 사신다 이런 말씀을 듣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난소암은 3기, 4기일지라도 적극적으로 수술을 시행을 하고, 만약에 수술이 먼저 어려우면 선항암을 하고라도 적극적으로 수술해서 잔류 종양을 최소화시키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10분 중에 2분은 재발이 안 되세요.
네.
물론 거꾸로 얘기하면 8분이 재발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재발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렇게 굉장히 질환이 심한 경우에도 5년 뒤에 생존율이 50% 이상은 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적극적으로 수술하고 또 항암 치료를 잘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막 복수 차고 힘들게 오셔도
네.
치료가 이렇게 옛날에 걱정하셨던 것만큼 치료가 아예 안 되거나 정말 막 항암만 받다가 무병 기간이 안 생기고 계속 치료만 받다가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실 단계는 아니고요. 처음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치료를 할 때 그 항암하는 단계, 수술하는 단계, 이 순간순간에 항상 얼마나 힘들지 또 얼마나 큰 노력을 가해야 될지, 가족분들이 어떻게 같이 노력을 해야 될지 잘 모르긴 하지만 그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순간순간에 저희가 의료진도 노력하고 환자도 노력하고 가족분들도 같이 도와주시고 하는 것들이 쌓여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아까 이제 뭐 수술 얘기도 좀 하셨는데 뭐 복강경 수술 뭐 이런 수술도 있고 이 난소암 수술에는 종류가 좀 다양한가요?
아, 네. 일단 수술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자면 환자나 가족분들이 제일 받아들이기 힘드신 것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혈액 검사를 했는데 난소암은 같은데 수술을 어떻게 어디까지 해야 되겠다는 얘기를 설명을 명확하게 하지 않고 수술을 받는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 이유는 난소의 종양은 이렇게 크게 잡히지만 다른 전이병변은 이렇게 얇게 깔리기 때문에 사실 개복을 해서 정확하게 보기 전까지는 병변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해야지 수술 범위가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수술을 한 다음에 장기의 절제가 굉장히 다양하고 넓게 이루어져요. 예를 들면 횡격막에 복막을 절제를 하고 뭐 간의 일부를 절제를 하고 비장을 절제를 하고 또 대장의 일부를 절제를 하고 이렇게 다양한 범위에 뭐 어떤 경우는 20군데 그 이상까지도 저희가 절제를 하기도 하거든요. 대부분은 그 장기를 절제한다기보다는 그 장기 위에 있는 복막을 이렇게 벗겨내는 그런 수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횡격막 복막 절제술을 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며칠 뒤에 저를 쫓아오셔서 아니 횡격막이 없으면 어떻게 숨을 쉬냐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횡격막이라는 근육이 이렇게 있고 또 그 아래 복막 쪽에 막이 있고 또 흉막 쪽에도 이렇게 막이 있는데 그 복막만 제거한 거고 근육은 그대로 냅두는 건데 저희가 수술 전에도 범위를 말씀드리기 어렵고 수술 이후에도 절제한 것에 대한 설명을 쭉 드리면 굉장히 많은 범위를 듣다 보시다 보니까 이 수술에 대해서 저희가 환자 또 가족분들, 보호자분들하고 이렇게 정확한 의사 전달을 드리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술 끝나고 나면 이렇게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도 드리고는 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이제 받아들이기 힘드신 것 같고 좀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쵸. 예.
하여튼 복강 내에 있는 장기에 전이가 가 있는 부분은 최대한 작게 해서 최대한 작게 암을 남긴다, 이런 개념의 수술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난소암 수술은 종양 감축 수술이라고 합니다. 종양을 최대한 얼마만큼 작게 만드느냐, 이제 이런 개념의 수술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아까 배란이 잦으면 난소암 발병이랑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노산이랑 저출산이 요즘에 조금 이슈가 되잖아요.
네. 네.
발병 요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배란과 관련이 어떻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배란이 되면 아까 제가 나팔관에서 변성세포가 생기고 배란이 될 때 난소의 이 캡슐 옆 바깥에 있는 이제 막이 열리게 되는데요. 그때 변성세포가 들어가기도 좋고 또 유전자 변이가 생기기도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초경이 빠르거나 폐경이 늦거나 또 저희가 임신을 하고 모유수유를 하게 되면 그때는 배란이 멈추거든요. 그래서 출산력이 없거나 모유수유를 하지 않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가 난소암을 증가시킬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폐경이 되면 배란을 안 하니까 난소암 발병률이 좀 확률이 적어지지 않을까요?
아, 예. 그래서 대개는 폐경이 되면 나는 이제 부인과 질환이 안 걸릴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거는 양성 질환, 뭐 근종이라든지 자궁내막증이라든지 이런 질환은 생리가 끊어지고 폐경이 되시면 대개 이런 양성 질환은 대개 발생을 안 하는 게 맞는데요.
네.
이 암은 사실은 폐경이 된 이후에 발생을 더 많이 합니다.
아.
난소암뿐만 아니라 자궁내막암도 그런데요. 그래서 그런 배란 횟수가 많아지고 했던 것들이 쌓여서 폐경 이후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난소암은 대개 폐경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은 암입니다.
그러면 이게 굉장히 배란과 관련이 깊고 또 아까 모유 수유도 말씀을
음.
네, 네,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유방과 난소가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유방암과 난소암의 발병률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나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난소암의 발병 원인하고 유방암의 발병 원인은 이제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란도 그렇고 BRCA라는 우리가 안젤리나 졸리 유전자라고 알려진 브라카 변이, 그 변이도 유방암도 일으키고 난소암도 일으키는 하나의 원인 유전자로 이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유방암에 걸린 환자분들이 나중에 관찰을 했을 때 난소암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난소암이 발병된 환자는 또 반대로 유방암이 걸릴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좀 증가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하나의 원발암 이후에 잘 걸리는 암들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2차 암이라고 하는데, 난소암 환자가 유방암 잘 걸리시고 유방암 환자분들이 장기적으로 난소암이 좀 잘 증가할 수 있고, 이런 관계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교수님이 방금 말씀하실 때 뭐 안젤리나 졸리, 브라카 유전? 네, 저는 잘 몰라가지고 혹시 이거는 뭐 남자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건가요?
네. 아, 네, 되게 좋은 질문이신데요.
네네네.
이 브라카 변이라는 BRCA 1번, 2번 유전자가 있거든요. 이 변이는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이 가족 구성원 중에 50%는 이 변이를 확률적으로 물려받게 되거든요.
아,
그래서 난소암, 유방암도 관련이 있지만 대장암과 췌장암, 전립선암 등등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난소암만 빼고는 다른 암들은 다 남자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빈도는 낮지만 남자도 유방암에 걸릴 수 있고 췌장암, 대장암, 전립선암 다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엄마가 난소암이나 유방암이어서 브라카 변이를 가지고 있다면 그 가족 구성원들, 혈연 관계에 있는 구성원들은 다 이 변이가 있는 유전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해서 암에 대한 조기 검진 또 예방 이런 것들에 대한 노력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음, 음.
저는 이제 가족의 암이다 보니까 교수님께서 사전에 인터뷰 내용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가족의 암이다, 가족이 함께 합심해가지고 환자를 돌봐줘야 된다, 서포트 해줘야 된다, 이 말이 정말 와닿았었거든요. 그래서 임명철 선생님을 만나뵙게 돼가지고 정말 영광이고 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감사합니다.
소영님이 오늘은 약간 소녀 팬 느낌으로.
<laughs> 맞아.
예, 예.
연예인 본 느낌.
예, 저도 그렇습니다.
사인 받아야 돼요.
아, 예, <laughs>
교수님, 오늘 이제 뜻깊은 시간 함께 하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저도 오늘도 사실 진료를 오전에 보면서 환자분이 좀 드문 조직형이었는데요. 저한테 이제 이런 조직형에 대한 자료가 없고 또 우리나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되게 이렇게 광고성 글만 많이 나오고 하니까 저한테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강의를 해주십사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걸 촬영하는 게 저희 의료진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크긴 큰데요. 환자분들 말씀에 제가 힘을 얻어서 앞으로도 조금 더 좋은 정보, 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면서 의료 현장에서 꼭 전달 드려야 될 내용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난소암 무서운 암이지만 여러분들 희망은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 꼭 용기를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의사 기적을 말하다 난소암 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MC 섭이
소영
철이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